届かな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서대메입니다. 오늘은 파주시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더욱 가깝게 셔클을 길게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셔클 요즘 들어서 이용하기 까다로워졌습니다. 가깝게 가야 하는데 어느 곳은 되고 어느 곳은 안 되기 때문에 이건 뭐야? 1, 2차는 날리겠습니다.
왜 없지?
여러분 오늘은 2일차입니다. 한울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한울마을에서 초롱꽃마을까지 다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셔클을 타는 곳까지 기다리라고 하는데 그렇습니다. 커요요. 아, 이런 맛에 너네를 타는 거 아니겠니? 오늘은 30분이나 기다려서 셔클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셔클 하나 때문에 많이 기다렸어요. 이제 교통카드를 태그를 하고 제자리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A가 아니라 2A로 배정이 되었더라고요. 이제 셔클을 타고 초롱꽃 마을까지 가볼 텐데 저 혼자라 10분 안에는 갈 것 같습니다. 항상 셔클을 타고 가다 보면 아, 시내버스보다는 좋은 것 같아서 항상 한 번이라도 이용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2A 좌석에 앉아 있고요. 일반 쏠라티에 비해 좌석수가 하나가 줄어들기 때문에 넓기도 하고 편합니다. 초롱꽃 마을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삿다리도 서비스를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요즘 들어서 억지로 타는 느낌보다는 그냥 진짜 마음 가볍게 타는 느낌이라 좋습니다. 이제 초롱꽃 마을에서 내렸습니다. D6호차였습니다. 너무 행복하였습니다. 저의 별은 5개였습니다. 오늘은 1차 시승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1회차 1회 시승으로 줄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3일차입니다. 3400번을 타면서 파주시로 진입을 하고 있을 때 도착시간 예상을 해서 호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초록꽃으로 제가 호출한 셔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로 이제는 차가 없다면서 부르기 힘들게 만듭니다.
초록꽃 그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참 기사님도 친절하시고 이런 맛에 돈을 쓰는 겁니다, 여러분. 삽다리인데 삽다리에서는 왜 호출이 안 되는지 그게 좀 알고 싶습니다. 교와 운전만 되고 삽다리는. 오늘은 셔클 3일차 롱텀 시승기 마치겠습니다. 파주 분위버스로 바뀌려나요? 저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리뷰는 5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재밌었네요. 여러분 파주로 오세요. 야, 그러니까 너가 안 되는 거야 임마. 끝!